그만 브레이크. 정신 차려 이 문딩이야. 상대 측에서는 거리도 있고 깜빡이 켜고 천천히 들어가는데 왜 사고를 만드냐. 아니 뭔 개소리냐. 당신이 안 끼어들었으면 사고 안 났다. 갸소리가 자유분방하는 거 보니까 정신머리 방목해서 키우셨나. 이씨. 끼어든 게 사고 원인이라고 해버리면 너 오늘 왜 운전대 잡았어? 아니 네가 면허 따고 차 샀으니까 사고 났지 해서 엄마 뱃속에 아빠 뱃속까지 거슬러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씨. 이래서 거리가 조금 있다고 방심할 게 아니라 차로 변경은 다 진입할 때까지 사이드 보는 거며 제발 딴짓거리 좀 하지 맙시다. 이씨. 정체가 심각한 퇴근길이었으며 멀리서 구급차 소리가 들리길래 야, 이 시민의식 상큼해버리네. 내 가족 및 지인들 누구나 탈 수 있는 거 아니 뭐야 이 뒤에 사생팬은 이 아이 혹시나 저기 환자 보호자 인간이 무슨 제가 정훈이 딸내미 보호자 돼버리는 게 더 설득력이 있을 것 같으며 저 X 고라지 보니까 뒤에서부터 개꿀이주 하며 달려온 것 같으며 카메라 없었다면 가지 않았을까. 이씨. 진짜 이 정도면 여기 정체로 서 있는 운전자들 전부 내려서 아스팔트에 스며들 때까지 밟아버려야 하는 거 아닙니까? 이씨. 참 이 작은 나라에 씹 도라이들은 존나 많아요. 그냥 새벽 시간 운동하러 가는 길 뭐야 저 시커먼 거는. 아이 조선 페라리 라니라니 고라니 아니 뭐 거의 적토마네. 차주님은 이 주취자가 달려드는 줄 알았다고 하며 근처에 산이 없는데 어디서 튀어나온 건지 모르겠다라고 합니다. 아이 뭐에 멀리서 첫사랑 찾아왔을 수도 있고요. 예, 한 가지 여지 없는 거는 어쩔 수 없다면은 그냥 밀어라. 이씨.
이 안에 배신자가 있다. 이게 내 결론.
아, 행위예술 지려버리네. 그 와중에 사이드는 왜 접어 이 모질이야. 영만이 형 종이접기 하는 거 마냥 접어벌라 그냥. 이씨. 저기서 올라오는 연어들은 많이 봤지만 사이드 밀어 접어버리는 거는 아니 뭐 양쪽 눈깔이 감아버리면은 내 차 안 보인다라고 생각하는 순수한 영혼인가. 복구되면 바로 신고할 예정이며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신문고 복구되면 아니 상품권 적금 타버릴 구데기들 뒷목 잡을 거 생각하니까 볼만 하겠는데요. 이것도 나.
세렝게티 초원으로 좌회전을. 이야, 이 저개씨. 교차로 카르텔. 아이 뭐 그래 직진할 수 있지 하고 예, 우리 마누라 옷장 터지는데 이불옷이 없네 정도로 이해할 수준으로 넘기더라도 왜 그렇게 당당하냐고 이 아, 아, 애착인형 마냥 품고 있다가 신고할 예정이며 이거 무한 반복을 합니다. 옆차 주시하시며 좌회전은 이제는 습관이지 않을까. 그냥 먹어라. 뭐야 이게. 아, 많은 생각이 들게 만들어버리는 영상이네. 제보자님은 본인도 받은 영상이라 내용은 잘 모르겠다라고 합니다. 여자애는 어려 보이는데 뭐 본인 밟아달라고 달밤에 숭늉 떠놓고 빌어버리는 건가. 이씨. 암튼 오늘의 쌍욕 제조기들의 미래는 무지개 그냥 떠버린 것 같으며, 근데 세금도 안 낼 것 같은 세금으로 만든 아스팔트를 무슨 밭 갈아버리는 것 마냥 갈고 있어. 이 뚝배기 갈아벌라 이씨. 아 얘라 이렇게. T자형 교차로 좌회전은 뭐겠습니까? 저런 대가리 전손 처리하고 등급받은 구데기들 존나 많기 때문에 도리도리는 기본이지 않을까. 이씨. 방어 못하면 운전석에 빵꾸 날 수 있습니다. 운전대 놓는 그날까지 좌우 확인하며 통과로 내 목숨은 내가 지켜야 하지 않을까. 그냥 먹어라. 트럭이며 끝차로를 천천히. 뭐야 이거. 오지마 이 개새. 아이 저씨. 아 이걸 그냥 쑤셔버리네. 그 와중에 구데기 새싹 품종 기가 막힌 거 하나 올라온. 아니 농약 치면 성수인 줄 알고 받아먹어버릴 정도의 새싹이네. 상대 측에서 백 대 영은 없다. 아이, 어깨 위에 달린 게 없겠지. 아가리 빠따로 후려벌라 그냥. 블박차가 조금 천천히 가니까 뒤에서 제껴버린 것 같으며 바로 옆에서 노빠꾸 뚝배기 전형적인 백 대 영 사고이며 저거 고라지가 아니 앞으로 얼마나 많은 운전자들 수면 단축을 시켜버릴지.
안돼 그만.
이제 그마에 운전대 못 잡게 해야 하지 않을까. 아이, 그냥 아이 눈뽕까지. 아이 야, 네 어금니에 낀 시금치 다 빼기도 전에 갈 수 있으니까 좀 참으라고 어금니로 물어볼라 그냥. 운전대가 사람 마렵게 참 잘 만들었어요. 진짜 잘못 걸리면 울 때 치명타 맞고 집에서 딸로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곳이 아스팔트 아닙니까? 조금만 여유롭게 운전합시다. 아예.
노상주차장에 주차 후에 가족들과 식사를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아이, 뒤가 싸늘하죠. 야, 이 개씨. 아이, 대낮에 보는 눈도 많은데 부끄럽게 뒤를 이 아. 건너편에 있어서 사고 현장을 바로 목격해서 왔더니 차 안에서 안 나왔으며 나오라고 시아우팅 날리고 해서 겨우 내렸더니 현금 주겠다.
내가 빙다리 핫바지로 보냐 이.
일억, 어, 일억 내놔 이 개새끼야 이씨. 또 바로 옆에 지구대가 있어 바로 경찰 불러서 데려갔지만은 측정 거부에 실랑이 끝에 측정해 보니까 영 점 이오 퍼센트가 나왔다고. 와, 신 영감태희가 점심부터 소주 두 병 그냥 까버리고 운전대를 잡았다라는 게, 아, 처음에는 보험 접수도 안 해줬으며 십 일 만에 보험 처리 받았다라고 합니다. 면책금 내야죠. 제가 알기로는 대물은 최대 칠천만 원까지 내야 하며 그나마의 사람 안 다친 걸 다행으로 생각해야 하는 건지. 아, 이제는 예, 말리는 것도 구역질이 나오고요. 예, 음주운전은 질병이에요. 손목 아래로 잘라버려야 멈추지 않을까. 아니, 그냥 먹어버리겠어요. 아스팔트 간 탄도미사일, 골목길에서 나와 좌회전 및 유턴 하겠다고 저렇게 도로 건너뛰어버리는 구데기들 끝이 없으며 차량들이 이렇게 거의 일시정지급으로 서 있을 때 그냥 공습경보 아니겠습니까? 서행으로 항상 서 있는 차들 쪽 주시하며 달려오는 게 답이며 그러다 사고 만들지 말고 다음 교차로에서 돌아가면 되는 거 아닙니까? 에라이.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평생 동안 사고 없는 운전, 이 가정에 무사태평하시길 바랍니다.